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열여덟 살 라디오 한국, 오늘은 라디오 한국 창사 십팔 주년 기념일입니다. 십팔 년 동안 라디오 한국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을 드립니다. 오늘은 라디오 한국을 찾아주신 애청자 두 분을 정보데이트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목소리가 뭐 저한테는 다 익숙한 분인데요. 또 듣는 분들은 누구신가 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한번 좀 자기소개 좀 해보세요. 네.
예.
씩씩한 우리. <laughs> 네.
저는 어, 워싱턴 대한민국 해병대 회, 회장 최선입니다.
네, 워싱턴주 해병전우회 최선 회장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 반갑습니다.
네, 또 나오셨던 분.
저는 한국문인협회 회원 이춘혜입니다.
네, 한국문인협회 회원이시죠. 시인 이춘혜 씨 나오셨습니다. 자, 이춘혜 씨를 보면 오늘 나가고 있는 그 라디오한국 창사 십팔 주년 축시가, 어, 바로 이춘혜 씨인데요.
아,
감사합니다. 매년 이렇게 무슨 우리 라디오한국 창사 기념일에는 꼭 시를 써주시는 분이에요.
예, 아까, 예, 예.
자원봉사 하시는 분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그 시를 이렇게 쓰시는데 좀 시간도 많이 걸리잖아요. 어떻게 잘 쓰시기 위해서 많이 공부하지 않으세요?
글쎄, 축시는 이렇게 특별히 어디 이렇게 돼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그죠? 네.
그래서 보통 한 일주일 정도 생각해가지고, 예, 이렇게, 예.
고민해가면서, 네, 그 쓰시고요. 네. 자, 항상 이렇게 또 좋은 시 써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두 분은 이제 다 이 라디오 한국을 사랑하시는 분, 너무도 끔찍이 <laughs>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인데요. 어, 여쭤보고 싶어요. 하루에 그 최선 회장은 라디오를 얼마 정도 들으십니까?
음, 아침에는 운동하기 전에 들으니까요.
네.
하나, 둘, 체조 때부터 들으니까요.
<laughs> 그렇습니까?
듣고, 그리고, 예, 예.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전부터 듣고, 그리고 이제 손님하고 이제 밖에 나갈 때 차에서는 항상 듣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움직일 때는 항상 들으시는.
예, 일사오공 딱 틀어놓고.
네. 부동산업을 하시니까 이제 움직이실 때가 많죠.
예, 예.
네. 그러니까 뭐 라디오 한국 프로 거의 잘 알고 계시겠네요.
그리고, 잘 알죠. 뭐 그거만 틀어놓으니까요.
네.
그리고 뭐야 길이 많이 막히기 때문에 그 교통정보도 많이 얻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주로 어떤 프로를 많이 들으세요?
저야 뭐 <laughs> 오후에 데이트.
오후.
<laughs>
<laughs> 네, 오후의 희망가요. 네, 많이 들으시는군요.
예, 예, 그 희망가요. 예. 예.
네, 한국 노래를 많이 들으시는 거죠?
어, 재밌어요.
아, 좋아.
예, 그리고 유익한 얘기도 재밌는 얘기도 있고.
재밌어요. 오후의 희망가요 진행 엠씨가 누군가요?
지금 그 새로운 아가씨, 제 이름 모르겠는데.
네. <laughs> 주재경 아나운서.
<laughs> 예.
네.
그 전에, 예.
네. 자, 이춘혜 씨는요, 어, 하루에 라디오를 얼마나 들으세요?
예. 제가 외출하지 않고 집에 있을 때는 아침, 그러니까 새벽부터 뭐 거의 차 한 잔의 대화 끝날 때까지 들어요.
네.
근데 보통 나갔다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는 들어오자마자 그냥 라디오 트니까 항상 나오는 거.
네. 항상 옆에.
그러니까 방에 라디오 한, 한 대, 부엌에 한 대 이렇게 놓고 올쩍갈쩍 틀어서 항상 듣고 있어요.
오. 음흠. 어, <laughs> 그렇습니까? 네. 정말 대단한 애청자시네요.
예.
라디오가 나하고 어떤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글쎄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정말 라디오 한국에 매료돼가지고 방송을 이렇게 듣게, 듣다 보니까 저의 반려자 이상의 그런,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생활의 반려자. 음, 그렇군요. 항상 옆에 라디오가 있다. 그러니까 뭐 생활의 반려자죠.
예.
영, 영원한 친구.
예, 그렇게 생각, 예.
네. 최선 씨는 라디오하고 나하고는 어떤 관계라고 생각하세요? 사촌 관계입니까?
사촌 관계는 아니고요.
<laughs> 네.
예, 뭐, 뭐, 한 부분이 된 거죠. 그냥 채, 예, 채널이 이제 여러 가지가 아니고 다 하나 채널이니까 채널 돌릴 필요도 없고 그냥 틀면 그 채널 그냥 나오니까 그리고 또 항상 나오는 어느 시간에 나오든 또 그 유익한 정보가 되니까 자동적으로 차시던 거면 틀려져요, 그냥.
어, 생활의 한 부분. 네. 음, 그렇죠, 그냥. 네. 그렇게 되죠.
예, 예, 예.
그 최선 회장은 그 미국 부동산 회사에 다니시잖아요? 그 부동산 회사 이름이 뭐죠?
예, 예, 예. 저, 켈러 윌리엄이었다가 지금 베러 프로퍼티에 가 있습니다.
Better Property? 네.
예, 예. 너무 멀어서 <laughs> 옮겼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미국, 미국 부동산 회사 다니시면서도 미국 방송 듣는 게 아니고 한국 라디오를 들으시는군요.
아, 아무래도 어렸을 때 그, 제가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그 전설을 따라 삼천리였거든요.
전설 따라 삼천리.
예, 그러니까 라디오에 듣는 재미가 티비하고 틀리죠.
네.
이 상상력을 키워주면서 무슨 얘기가 나올까 궁금하잖아요.
아, 네. 예.
그래서 흥미진진해요.
전제 라디오 프로듀서로 시작을 해서 그런지 이 라디오를 그냥 표현할 때 이걸 어 뭐 오디오를 뭐 중심으로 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의 말씀, 라디오는 비디오다.
예.
예.
또 라디오는 imagination을 심어주는 매체다.
맞아요. 예. 예, 예.
예.
오히려 어, 얼굴은 보이지 않고 모습은 안 보이는데 소리만 쫙 나올 때 연상을 하잖아요.
예, 예, 예.
그 소리 들어가면서.
그렇죠. 예, 예,
그럼요.
그러니까 이 연상작용을 일으키는 아주 좋은 매체고, 오히려 어린이들도 비디오 보지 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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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오디오 들으면서 이렇게 자라면은 성장할 것 같아요.
예.
정말 잘 성장할 것 같아요.
예.
자, 이춘혜 씨는 주로 어떤 프로를 들으세요?
제가 이렇게 딱 정해놓고 그 프로는 들어야지 하는 프로는 뭐 저기 차 한잔의 대화하고 또 아침에는 그냥 무조건 또 뉴스를 들어야 되니까 하여튼 그리고 또 낮에 시간 있을 때는 정보 데이트 계속 하여튼 뭐 저는 그래요.
차 한잔의 대화. 아, 뉴스. 그렇죠. 정보데이트도 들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이렇게 노래 신청 같은 건 안 하지만 시간 있을 땐 또 희망가요도 예 듣고
네. 희망가요도 들으시고. 주말에는 또 들으시는 프로 있죠?
주말에는 또 어, 시와 수필과 음악과 예 그것도 듣고요.
네. 시와 수필과 음악과 들으시고. 네.
하여튼 뭐 시간 나는 대로 라디오 이렇게 고정시켜 놓고 딱 라, 라디오 한 곡만 들어요 저는.
음. 네. 그냥 닥치는 대로 들으시는군요. 라디오 한국만.
예, 예, 예,
<laughs> 대단한 또 이렇게 애청자들 두 분 이렇게 함께 나오셨는데요. 사실은 요즘은요, 이 뭐 전화는, 전에는 뭐 전화로도 희망곡도 신청하고 또 전화로 축하한다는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 제가 지금 여기 페이퍼를 하나 받았는데요. 오늘, 어, 정말 많은 분들이 카톡으로, 카톡으로도 이게 조금 축하를 해주는 그런 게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요.
예.
이제 세상이 좀 바뀌고 있다는 그런 징조죠.
그렇죠.
이제는 전화가 아니고 카톡으로 거의 희망가요 진행할 때 보면요, 어, 전화와 카톡 신청이 한 반반은 되는 것 같아요. 어떤 때는 카톡으로 신청한 게 더 많아요.
예,
그만큼 이제 세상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데, 어, 카톡도 간단하죠. 그냥 카톡에다 라디오 한 곡 하나 올려놓고 찍으면 그냥 오니까.
네.
예.
카톡으로 신청을 축하해 주신 분들 너무 많아서 제가 좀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또 얘기 나누죠. 네. 자, 어떤 분이냐. 시월에 어느 멋진 날이 생일이었군요. 축하드려요. 해갖고 제인 신이라는 분이 <laughs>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라디오한국 십팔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분은 정서라고 이렇게 아이디가 돼 있고요. 또 라디오한국 열여덟 번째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항상 좋은 음악 정보 감사드립니다. 이분은 이민구 씨네요. 이민구 씨. 또 십팔 년이라는 세월을 방송해 오시면서 모든 스텝 앵커분들께 먼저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축하드립니다. 해서 이분은 어, 순애방, 그러니까 방순애 여사인 것 같아요. 어, 또 다른 분 축하드려요. 십팔 년 동안 정말 감사하게 듣고 있습니다. 이분은 그냥 T라고 했어요. <laughs> 네.
또 다른 분, 정말 축하드려요. 수고 많으셨어요. 이은영 씨, 감사합니다. 또 다른 분, 정말 축하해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주세요. 김영 씨. 라디오한국 열여덟 번째 생일을 축하드립니다. 동포사회에 즐겁고 유익한 길잡이가 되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고 이분은 최영 씨라고 돼 있고요. 우와, 십팔 년. 처음 라디오 한국을 듣기 시작할 땐 꼬맹이였는데 <laughs> 저도 어느새 훌쩍 커버렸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분은 민승 씨, 민승 씨. 대개 이제 middle name들은 안 쓰고 해갖고 전체는 모르지만 약간 그렇게 돼 있어요.
예, 예.
또 다른 분 축하드려요. 항상 감사하고요. 김형 씨. 라디오 한국 생일 축하해요. 더도 덜도 말고 지금처럼만 해주세요. 승승장구하세요. 신디 씨. 라디오 한국 개국 십팔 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동포사회에 없어서는 안 될 유익한 방송, 힘찬 방송, 예쁜 방송, 앞으로도 쭉 더 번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쉐론 한이라고 돼 있어요. 한세론 씨. 뭐 이렇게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